안녕하세요. 성경 돋보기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야기 9번째 시간, 세상에 대한 성도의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 함께 볼 거고요. 우리 잘 아는 말씀인 세상의 소금과 빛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5장 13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먼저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소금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요. 지금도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만 그 당시에도 소금은 삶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있어야 할 필수적인 것이었습니다. 자, 소금입니다. 소금의 역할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소금은 방부제의 역할을 하죠. 음식이나 생선 같은 것을 부패하지 않도록 이렇게 썩지 않도록 보호하는 그런 역할들을 합니다. 둘째, 맛을 내는 역할입니다. 요즘은 이제 나트륨을 많이 먹으면 안 된다, 짜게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금이 없으면 우리가 음식의 맛을 낼 수가 없죠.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몸에 어느 정도 염분이 있어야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로 볼 때 소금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세 번째로 이 소금이 당시에 치료제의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시대에는 소금이 아니더라도 좋은 약들이 많이 나와 있지만 당시에는 좋은 약들이 있었겠습니까? 소금이 어떤 치료제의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유대인의 어떤 문헌에 따르면 소금은 치통을 고치는 역할을 했었고 또 신생아들도 태어나면 소금으로 이렇게 문질러 갖고 그 몸을 깨끗하게 오염되지 않게 했다라고 합니다. 네 번째로 소금은 이제 제물을 정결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소금이 순결함을 상징하는 것이죠. 구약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께 바치는 희생 제물에 이제 소금을 뿌림으로써 그 제물의 방부제 역할과 동시에 제물을 정결케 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레위기 2장 13절을 보시면 그런 말씀들이 나오는데 그런 역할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소금이라고 하는 말은요, 무슨 얘기일까요? 되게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에서 그런 역할들을 하는 굉장히 필요한 존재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에서 썩지 않게, 세상을 썩지 않게 보호하고 그 가운데 좋은 맛을 낼 수 있도록 해야 하며 세상을 치료하고 깨끗하게 하는 그런 역할로 정말 필요한 존재가 되어야 함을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겠죠.
그런데 오늘 13절 다음 말씀 이렇게 이야기해요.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 소금이 만약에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어떤 능력? 그런 것들을 잃은 것이죠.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게 된다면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키고 보존하고 치료하고 또 아름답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겠습니까? 이 본문에서요, 그 맛을 잃으면이라고 해석된 이 헬라어 모란데라고 하는 말은요, 사전적인 의미로 어리석게 되다, 몸이 건조하게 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 소금은요, 지금처럼 정제된 소금이 아니라 땅에서 채취한 암염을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암염이에요. 광산에서 나는 소금이죠. 뭐 거기가 이게 바다, 물론 거기 이제 사해가 있긴 했지만 거기서 소금을 채취하진 않았던 모양입니다. 이 광산에서 나는, 땅에서 나는 소금을 채취해서 사용을 했는데, 이 암염이라고 하는 것이 이걸 사용하지 않고 잘못 보관을 하게 되어지면 염분이 다 빠져나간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염분이 빠져나가는 동시에 이건 쓸모없는 모습이 되었다라고 하죠. 곧 맛을 잃은 소금이란 무엇이냐면, 자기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 뭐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이런 소금은 어떻게 해요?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당시에 맛을 잃어버린 소금은요, 어떻게 이제 사용이 됐냐면 그냥 쓰레기가 돼갖고 길거리에 버려지는 일이 있었고요. 또 이제 가옥 옥상 같은 데 뿌려져 가지고 이제 흙을 딱딱하게 만드는 데 사용을 했다라고 합니다. 결국엔 뭐냐면 쓰레기가 되어서 버려지거나 가옥 옥상에 뿌려져 가지고 흙을 딱딱하게 만드는 데 사용했거나 결국 사람들에게 밟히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되게 소금처럼 귀중한 것이 사람들이 밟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이 굉장히 좀 그런데 저는 참 이 말씀 보면서 좀 되게 마음이 그랬어요. 사람들에게 밟히는 존재가 되는 것, 요 자체예요. 그건 무엇이냐면 그 가치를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예. 가치를 잃어버리게 되어서 사람들에게 그 소중함을 인정받지 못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무시당하거나 경멸의 대상이 되는 아주 쓸모없는 모습이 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좀 이렇게 적용을 좀 시켜보면 이거 같아요. 세상에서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은 채 염분이 다 빠져나가서 맛을 내지도 못하고 몸이 건조하게 사는 그리스도인, 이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지는 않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몸이 건조하게 사는 그리스도인이죠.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종교 생활의 다인 그리스도인들. 세상에서 우리가 해야 할 가지고 있는 사명, 소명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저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 짠맛이 없는 그리스도인들, 예, 그냥 몸이 건조한 모습들, 그게 바로 맛을 잃은 소금의 모습이 아닐까, 그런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 사람들에게 밟히게 된다는 것이죠. 그건 뭐냐면 가치를 잃고 사람들로부터 소중함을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당하거나 경멸의 대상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가진 역할, 사명 이런 것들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시대의 한국교회의 모습들을 좀 살펴보면요, 이런 모습들이 혹시 우리 안에 있지는 않나 한번 생각을 해보게 돼요. 가치를 잃었어요. 사람들로부터 소중함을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당하거나 경멸의 대상이 되어집니다. 교회를 더 이상 어떤 우러러보는 그런 대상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냥 발로 밟히는 존재로서 그런 경멸의 대상이 되는 모습, 이 시대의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져. 왜 그렇습니까? 맛을 잃은 소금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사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그거죠. 그 사역, 사명, 우리가 해야 할 것들, 정말 본질 이런 것들을 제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될 때에 결국에는 맛을 잃은 소금이 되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맛을 잃은 채 몸이 건조하게 되어서 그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계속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슬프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저는요, 그리스도인들이 좀 짠돌이와 짠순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되게 뭐랄까, 좀 완악한 마음, 강팍한 심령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짠돌이 짠순이가 된다는 것은 세상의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 좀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우리가 정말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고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모습, 그런 소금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세상에 빛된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 말씀하실 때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여러분, 빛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어떤 역할입니까? 첫 번째, 어둠을 밝히는 역할이겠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더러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표현은 아마도 우리가 세상을 밝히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이런 모습이겠죠. 어두웠던 세상을 밝히는 자들. 또 빛의 역할은 뭐가 있을까요? 숨겨진 것을 드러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두운 곳에서 뭘 잃어버렸을 때, 그것이 어디로 숨어버렸을 때, 이럴 때 어떻게 합니까? 빛을 비추죠. 빛을 비췄을 때 그 숨겨진 것들, 찾지 못했던 것들이 이렇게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되어질 때가 있지요. 세 번째로 분별할 수 있게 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여러분들 뭐가 이렇게 분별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어디에 뭐가 있고 뭐가 맞는 길이고 또 어떤 것이 좋은 건지 이런 것들이 잘 분별되지 않죠. 어둠 속에서는. 하지만 빛이 비춰졌을 때 옳고 그름에 대한 부분들, 그건 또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이렇게 분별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네 번째로 또 올바른 길을 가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두운 길을 이렇게 걸어갈 때 뭐가 필요합니까? 손전등이 필요하죠. 그 손전등으로 길을 비출 때 우리가 바른 길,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빛의 역할이죠. 그리고 세상에서 빛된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세상 가운데 있는 그 어두움을 밝히는 동시에 그 세상 가운데 어둠 때문에 숨겨져 있었던 것들을 드러나게 하는 역할이고, 그리고 정말 옳고 그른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역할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세상이 올바른 길로 또한 갈 수 있게, 정의로운 길, 정직한 길로 갈 수 있게 그렇게 인도해 줄 수 있는, 또 보여줄 수 있는, 그리고 모범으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리스도인들을요, 산 위에 있는 동네로 비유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산 위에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 산 위의 동네입니다. 예, 고대 팔레스타인 지역의 도시는요, 이렇게 언덕과 같이 이제 고지대에 건설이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것은 첫 번째로 눈에 잘 보이기 때문이죠. 눈에 잘 보여서 사람들이 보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두운 밤에 이렇게 불을 켜두었을 때 멀리서도 그 동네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때 뭐 가로등이나 가로등이 있었던 것도 아니니까 사람들이 이제 동네를 찾아올 때 밤에 그 불빛을 보고 찾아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불을 켜두었을 때 그 동네를 확인하고 찾아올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예. 그리스도인들의 빛된 삶도 마치 동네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곧 뭐냐면 더러운 것, 온갖 더러운 것 때문에 숨겨진 삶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숨겨졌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뭔가 숨기고 싶은 뭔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드러내고 싶지 않은 것. 따라서 그런 것이 없는 것이죠. 거리낌 없이 드러나야 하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리낌 없이 드러나야 하는 삶이며 밝은 빛으로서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 그 밝은 빛으로서 주목을 받고 사람들이 보고 찾아올 수 있는 그런 빛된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은 한 번 더 이 빛에 대한 삶의 모습을 등경 위에 두는 등불에 비유를 하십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있느니라. 등경 위에 둔 등불입니다. 당시에는요, 흙으로 만든 작은 접시에 기름을 담고 심지에 불을 붙이는 것이 유일한 조명기구였다라고 하죠. 따라서 유대인들은 이 실내에서 이 등잔의 그 벽에, 등잔을 벽에 이렇게 돌출된, 뭐 여기 나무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돌 같은 게 아마 있었던 모양이에요. 돌출된 등경 위에다가 이렇게 두고 방안을 밝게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편 그 말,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말이라고 하는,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하는 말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말은 곡식의 양을 측량하는 통의 일종, 어떤 통의 일종으로서 약 9리터 정도까지 측량할 수 있는 어떤 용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이제 진짜 그 말, horse, 말인 줄 알고 <laughs> 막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게 아니고요. 예, 그 통이에요, 통. 어떤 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이제 불을 사실은 지금이야 뭐 성냥이 있거나 라이터가 있으니까 금방 불을 피울 수가 있지만 당시에는 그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쉽게 불을 피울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잠깐 동안 이렇게 자리를 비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잠깐 자리를 비우는 경우에는 화재가 나지 않도록 등경에서 등잔을 내려서 그 말로 이렇게 덮어놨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뭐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평상시에 등잔을 등경 위에 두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곧 특별한 상황이 아닌 이상 등불을 등경 위에 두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일. 따라서 빛된 그리스도인들이 사람들 앞에 나타나는 일도 너무 당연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빛되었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 당당하게 나타나서 그들 앞에서 정말 우리의 모습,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당연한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가끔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예수 믿는 것을 좀 숨기려고 하는 경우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좀 창피하기도 하고 뭔가 부끄럽기도 하고 뭔가 어색하기도 하고 뭔가 사람들로부터 어떤 이야기를 들을 것이 두려워서 드러나지 않으려고 하죠. 사실 그런데 우리는 빛이기 때문에 드러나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용기 있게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드러나서 그들에게 비춰주고 정말 옳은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해주고 인도해주고 드러나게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당연한 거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더 나아가서 어두운 곳을 비추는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세상에 휩쓸려 갖고 세상 어두운 곳을 쫓아서 빛을 잃어버린 자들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 앞과 세상 앞에서 오직 빛으로 나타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사람들이 주목하여 보게 될 때 그 안에서 선한 영향력과 영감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반짝반짝 빛나는, 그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세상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소금과 빛으로 사는 법입니다. 5장 16절이죠. 예수님 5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 이렇게 말씀. 아까 똑같은 맥락이죠. 너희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 비치게 하여 그들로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곧 뭐냐면 무엇으로 소금과 빛의 정체성을, 그리스도인들의 소금과 빛의 정체성을 세상에 보일 수 있을까에 대한 대답인 거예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매우 대답은 간단합니다. 그것은 바로 착한 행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의 말이 아니라 어떤 지식이나 종교적인 어떤 그 모양새가 아니라 우리 삶을 통해서 보여주라는 말이에요. 예. 이 착한 행실은 그러니까 이제 원어로 좀 해석을 해보면요, 이런 거예요. 도덕적인 선, 사리에 맞고 칭찬을 받을 만한 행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곧 그리스도인들은요, 어떤 사람들이래요? 말이 아니라 그냥 종교적인 어떤 형식적인 모습 그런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야 하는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삶으로 보여줘. 이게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관한 말씀인 거예요. 사실 산상수훈 전체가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7장에 가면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저는 그것을 삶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믿음의 삶. 그러니까 삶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관한 말씀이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형식과 말이 아닌, 아까 얘기했죠. 종교적인 어떤 형식, 그냥 그런 형식과 또 말이 아니라, 뭐 얼마나 말을 잘합니까 또 우리들이. <laughs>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 말만 있다고, 말뿐이라고 이런 말을 많이 듣잖아요. 너무 안타깝죠. 그러니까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보여야 하는 자들이다, 이런 것이죠. 그럴 때, 이런 삶이 보여질 때 그 사람들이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이제 이후에 이제 5장 17절부터 이어질 이제 예수님 율법에 관한 말씀을 하시거든요. 5장 전체가 사실은 율법을 재해석하는 그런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율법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예수님의 그 율법에 관한 말씀과 연결이 되는 말씀이에요. 뭐냐면 당시에 어땠습니까? 당시는요, 율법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문자적인 거죠. 문자적인 그 내용을 종교적이고 형식적으로 지키고는 있었지만 그것의 본질과 의미를 정말 마음속에 깊이 깨닫고 그것을 삶에서 녹여내고 살아내는 사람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형식만 가득한 종교적 행위, 형식만 가득한 종교적 행위, 그리고 말뿐인 그리스도인들은요, 결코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진정한 소금과 빛은요, 삶을 통해서 드러나야 한다라고 하는 거. 삶을 통해서 드러나야 하고 그래야 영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착한 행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까 마지막 말씀이죠. 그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라. 이것을 통해서 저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어지는, 사람들이 영광 돌리게 되어, 하나님 그분이 당신을 보니까 그 하나님이 정말 대단하신 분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도 믿고 싶네요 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어지고 다시 한번 존경을 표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교회들의 모습을 통해서 좀 나타나지기를 소망하고, 우리가 그렇게 세상의 빛과 소금된 정말 진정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분별하고요. 정말 이 세상에서 교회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성도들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다음 시간은요, 마태복음 이야기 10번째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0절 말씀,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 사실은 오늘 여기까지 하려고 했었는데 너무 이 빛과 소금에 대한 내용들이 해보니까 좀 많아질 것 같아갖고 제가 좀 나눠서 했습니다. 하여튼 다음 시간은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0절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5장부터는요, 이제부터는 율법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율법의 본질과 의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어떻게 살면서 우리가 살아내야 되는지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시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함께 이제 쭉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